안녕하세요, 포리입니다. 제가 지난 영상에서 보석 만 팔천 개를 쓰고 아직 못 뽑은 신규 장비가 두 개가 있거든요. 하나는 관광 가이드북, 그 다음에 물고기 스태프, 이 두 개를 못 얻었는데 그때 장비 뽑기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메달이 육천 개나 모여있어요. 여기서 신규 장비가 나오는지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 S등급 장비 확정권. 아, 뭐가 나올까? 첫 번째는 일단 첫 번째는 대마법서, 빛법서 떴고, 여기에서는 과연, 아, 연달아 중복. 자, 과연 이번에도 또 중복인가? 아, 제발. 어, 티아라. 티아라 나왔어요. 열 개를 까서 느낌이 왠지 신상이 안 날 것 같은데, 어, 또 티아라. 이거 뭔가 기존 장비만 나온 것 같다. 어, 면류관 새로 뽑았고, 그래도 이 계정에서는 모자가 없었거든요. 모자 많이 나와서 좋다. 어, 티아라. 아니네, 이거 메두사 크라운. 무기도 무기지만 모자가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. 크라운. 오, 요름간드 좋고. 아, 이거 보니까 이거 신성 장비 안 나와. 기존만 나오네. 면류관. 근데 무기는 <laughs> 어떻게 그것만 나오냐? 와, 진짜 대마법사만 나오고 나머지는 싹 다 지금 크라운만 나오네. 자, 마지막. 마지막은 무기? 아닌가? 어, 면류관. 야, 오늘 크라운 밭이네 완전. 지금 얼티밋 골드 도안이 끼고 있는 천상의 티아라 칠 강이거든요. 칠 강 기준으로 체력이 십삼 점 삼 퍼센트고 공격력이 십삼 점 삼 퍼센트인데 얘도 지금 칠 강까지 가기가 좀 힘들었어요. 그 다음에 팔 강 갔을 때 영상 안 찍고 열 번 정도 도전을 했는데 계속 강화 실패했거든요. 오늘 한번 다시 도전해볼게요. 이십 퍼센트 확률. 아, 됐으면 좋겠는데 십 강 찍기가 아, 쉽지가 않네. 아우, 실패. 실패되면 이런 식으로 떠요. 다시 한번 이십 퍼센트의 확률을 뚫어야 되는데 제발! 아우, 또 실패. 이거 강화 비용도 만만치 않거든요. 제발 팔 강. 어, 됐다. 와, 드디어 됐네. 와, 일단 일 점 삼 퍼센트 올랐고 총 십사 점 육 퍼센트. 다음은 구 강인데 강화 성공 확률 십 퍼센트. 와, 이거 십 퍼센트면은 열 번 중에 한 번 되는 건데. 자, 바로 가자.
으, 제발 십분의 일. 어, 됐어, 됐어. 와, 말도 안 돼. 야, 이거 대단히 진짜 대박인데? 야, 구 강 능력이 십오 점 구 퍼센트. 마지막 십 강은 오 퍼센트 확률인데 되면은 능력치가 사기적이에요. 오 퍼센트 도전합니다. 제발. 아, 역시 안되고. 오 퍼센트 십 강, 십 강! 아, 안되고. 아, 코인 없네. 요거 십 강은 나중에 제가 따로 도전해보도록 할게요. 그래도 여러분들이 봐주셔가지고 팔 강, 구 강 됐네요. 와, 기분 진짜 너무 좋거든요. 이제 십 강까지는 재료만 있으면 되는 거니까 그때까지 재료 열심히 모으겠습니다. 방금 전에 찍은 구 강 천상의 티아라랑 조금 전에 뽑은 S등급 싹 다 껴가지고 얼마나 강해졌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지금 랭킹전이고, 와, 이 구 강 얼티밋 골드완 진짜 얼마나 센지 궁금한데 벌써부터 기대가 돼. 아, 근데 아쉽게 장비가 좀 아쉬워요. 스태프가 구리거든요. <laughs> 어쩔 수가 없어. 일단 확실히 세요. 자, 번개 에론도 소환해주고, 이쪽에 얼티밋 장산범까지. 아, 파괴력 장난 아니다. 자, 요게 좀 잡아주고 같이. 이거 얼티밋 골드도안 이쪽에 소환 됐고, 기도시 증강까지. 그 다음 이쪽에 얼티밋 이드라 만편분해를 써야 되는데, 어, 상대방 고스트, 그래, 지금 이렇게 해주고, 오케이. 그 다음 어동용용. 자, 기도시 회복도 요쪽에 걸어줄게요. 못 뺏겠냐? 아, 저거 뺏겨도 돼. 상관없어. 그 다음 얼지구 바로 출동시켜주고, 아우, 레벨 십삼짜리 얼티밋 불가사리. 오, 하지만 바로 잡아주죠. 자, 기도시 써주고, 얼티밋 가루다까지 보내줘. 그 다음에 자, 재고 랜턴, 바람 재고 랜턴 보내주면은 뭔가 게임이 끝날 것 같은데. 자, 저거 못 막으면 게임 끝나거든요, 상대. 자, 겁나 빠르죠, 공격속도. 와, 확실히 장비 바꾸니까 세네. 요즘 하리두리 스킬에 빠졌거든요. 이 스킬이 너무 매력이 있어가지고 재밌는데, 자, 번개 추파카브라 소환을 해줄게요. 그 다음에 이쪽에 얼티밋 이드라 소환을 해주고, 여기다가 얼티밋 가루다까지. 상대방 뭐 나왔냐? 어, 어, 야, 레벨 십짜리 얼티밋 오피키언? 어, 오케이, 오케이. 그래, 그래, 그래. 아, 이거 못 잡나요? 아유, 이거 못 잡네. 상대방, 제발. 이거, 밀어! 밀어버려! 이렇게.
잡어. 잡아, 한 방에. 아이, 못 잡았어, 또. 아, 이쪽 타워 힘들다, 또 벌써. 헌막이 없어라, 제발. 아, 있네, 결국에. 헌마기가 있어. 이거 어떡하냐. 자, 칼바람까지 써주고. 그 다음에, 여기에다가 소환 좀 하고, 막자, 막아, 막아, 일단 막아. 아, 저거 샌드맨. 찍어. 자, 영혼부활 시켜주고. 그 다음에, 자, 보내버리고. 이거 세뇌 안 돼야 되는데, 자꾸 세뇌되네. 찍어! 됐어. 됐고. 타워 지금 두 개만 부수면 되는데, 부서질런지 모르겠네. 와, 얼티밋 가루다 지금 화났어. <laughs> 자, 일단 잡아줬고, 그 다음에 얼지고 칼바람까지 써주고. 자, 두 개 다 터트렸어요. 역전 잘만 하면 할 수 있거든요. 오케이. 아, 야, 말도 안 된다, 진짜. 아, 진짜 말도 안 돼. 자, 번개 큐브. 자, 얼티밋 골드 이미지. 자, 버티자. 버텨! 영혼부활까지 또 써줘. 됐어, 됐어, 됐어. 할 수 있어. 막아. 일단 막아. 오케이. 일단 막았고. 다시 부활하고, 이쪽에 얼티밋 헤론. 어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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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오지마. 그 다음에 재고랜턴 한번 보내볼까? 오케이. 자, 바람 재고랜턴 두 마리 보내서 아주 그냥 게임을 역전시켜 보는 거야. 요거 칼바람까지 없애버려. 됐어. 그 다음에 여기에 얼지구 소환해주고. 됐어. 와, 이거 상대방 타워에다가 저거 배치해가지고 몇 마리야 저거. 아이고, 안돼, 안돼, 안돼. 야, 이거. 야, 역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역전 못하나? 자, 영혼부활을 여기다 넣어주고 한 방 더. 됐어. 안돼. 어, 타워 배치하고. 이거 못 잡나? 찍어. 찍고, 그 다음에 여기다가 자, 소환 좀 하고. 아, 죽으면 안 되는데. 오케이. 자, 바람 제고 랜턴 두 마리 쓱 보내주고.
자, 터지나요, 타워? 어우, 야, 힘들다, 이기기. 와, 그래도 이겼다.